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꺾이지 않는폴더 채널입니다. 승무패 십칠 회차가 이월이 됐습니다. 초반 경기에서 뭐 강팀들이 무승부를 줄줄이 기록하면서 이월이 됐죠. 제가 찍은 픽도 어, 만신창이로 <laughs> 나가리 됐습니다. 어, 이월이 된 만큼 이번엔 중복 폴더 다섯 개짜리 분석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또 보험으로 어, 정배에 중복 무 네 개 섞은 보험도 하나 가져갈 생각입니다. 어, 이번 십팔 회차는 일 등 당첨금 이십억 정도 예상이 되고, 어, 뭐 뜬금없이 유로 예선이라서 당황은 했지만 열심히 분석을 해봤습니다. 절대로 다 따라오지 마시고, 뭐 다 따라올 일은 없으시겠지만 일 번 경기부터 역배를 찍고 싶은 느낌이 들었는데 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좋은 조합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승무패 십팔 회차 열네 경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번 회차는 게임이 열리기 하루 전에 분석을 해서 어, 그렇게 올리는 영상이라 체크박스에 표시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경기 카자흐스탄 대 슬로베니아. 홈팀 카자흐스탄 피파 랭킹 백십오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기록하고 있고요. 원정팀 슬로베니아 피파 랭킹 육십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홈 경기 기록은 좋지만 최근 원정, 원정 세 경기 삼 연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경기 일곱 실점을 할 만큼 수비 조직이 약해 보이죠. 어, 슬로베니아와 압도적인 전력 차이를 보이고 있지만 어, 좀 찝찝한 거는, 어, 홈 성적이 좋다는 점이죠. 어, 전력상 한참 앞서 있는 슬로바키아까지 이 대 일로 잡아냈었죠. 어, 하지만 슬로베니아도 최근에 홈 원정 포함해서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탄탄한 조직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카자흐스탄이 홈 이점을 가져가면서 전력을 뭐 퍼부은다 한들 오블락 골키퍼가 버티고 있는 슬로베니아의 수비진을 무너뜨리기엔 힘이 조금 붙여 보이는 전력이죠. 이번 경기는 이변 없이 홈팀 카자흐스탄의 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이탈리아 대 잉글랜드. 홈팀 이탈리아 피파 랭킹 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잉글랜드 피파 랭킹 오 위 위치해 있고요. 어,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카타르 월드컵 본선 진출 실패하면서 이 연속으로 월드컵 진출에, 어, 실패했죠. 이름값에 걸맞지 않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고, 어, 그만큼 조직력이 엉망이었습니다. 플레이오프 경기에서도 북마케도니아한테 패배했고, 어, 또 직전 원정 경기에서는 오스트리아한테 이 대 영까지 패배했습니다. 보누치, 조르지뉴, 베라티 뭐 이름값에 맞게 라인업은 아주 훌륭해 보입니다.
어, 잉글랜드는 국가대항전에서 당연히 이겨야 되는, 어, 약소국들 경기에서 어이없게 패배하는 경우가 좀 있죠. 헝가리한테 영 대 사로 패하고, 어, 미국한테는 뭐, 어, 미국과는 영 대 영으로 비겼네요. 어, 직전 경기에서도 프랑스한테 일 대 이로 패했습니다. 프랑스와의 경기에서도 뭐 픽포드, 뭐 워커, 벨링엄, 사카, 래시포드 뭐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최고라 불리는 선수들이 뛰었죠. 그래도 패배하는 게 잉글랜드입니다. 어, 월드컵 본선까지 진출하지 못한 만치니 감독의 이탈리아. 월드컵 진출을 하지 못한 만큼 이번 유로를 통해서 반등 기회 엿보고 있을 겁니다. 뭐 스쿼드도 약하지 않고요. 어, 근데 너무 이탈리아만 믿기에는 잉글랜드의 스쿼드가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홈 이탈리아의 승패, 승패 두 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 북마케도니아 대 몰타. 홈팀 북마케도니아 피파 랭킹 육십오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몰타 피파 랭킹 백육십칠 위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기록하고 있고요. 어, 북마케도니아는 최근 홈 원정 포함해서 다섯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뭐 한 수 아래로 평가받는 아제르바이잔한테도 일 대 삼으로 패했죠. 어, 몰타는 직전 경기에서 아일랜드한테 패하긴 했지만 그 전 두 경기에서 이스라엘을 잡아냈고 그리스와는 비겼습니다. 뭐 피파 랭킹으로 보나 전력으로 보나 모든 게 북마케도니아가 절대적으로 앞선다고 보이지만 최근에 보여주는 경기력으로는 몰타가 좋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북마케도니아 쪽으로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정배 가실 분들은 홈팀 승리 가시면 되고 저는 꺾는다면 이번 경기에서 꺾어보겠습니다. 홈팀 북마케도니아의 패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경기 덴마크 대 핀란드. 홈팀 덴마크 피파 랭킹 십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핀란드 피파 랭킹 오십육 위에 위치해 있고요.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덴마크는 직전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 기록하면서 월드컵에서 좋지 않은 경기력 보여줬습니다. 핀란드는 직전 친선전 네 경기에서 이 무 이 패 기록하면서 아직 승리가 없고요. 어, 직전 경기에서 에스토니아한테도 홈에서 패배했습니다. 덴마크는 중원에 호이비에르, 옌센, 네르고르 선수 힘을 보태고 있고 전방에서는 브레스웨이트 선수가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어, 중원에 브렌트포드에서 뛰는 선수들이 다수 있고 클럽팀에서 합을 맞추는 만큼 대표팀에서도 좋은 합을 맞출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화려하진 않지만 탄탄한 이 공격진을 전력이 약한 핀란드가 막아낼지 그게 관건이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핀란드의 티무 푸키 선수 공격을 이끌고 있죠. 어, 저번 시즌에 프리미어 리그에서 열한 골 넣은 선수고 올 시즌에는 이 부 리그에서, 어, 열 골로 두 팀 간 가장 많은 골을 넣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정배대로 덴마크 승만 찍기에는, 어, 덴마크가 요즘 조, 뭐 요즘 보여줬던 경기가 뭐 전적이 좋지 않고, 그렇다고 핀란드는 뭐 푸키 선수 한 명만을 믿고 찍기에는 전력이 너무 가볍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는 홈팀 덴마크의 승무 두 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 슬로바키아 대 룩셈부르크. 홈팀 슬로바키아 피파 랭킹 오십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룩셈부르크 피파 랭킹 구십이 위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은 슬로바키아입니다. 직전에 다섯 경기에서 승리가 없고 한 수 아래로 평가받는 카자흐스탄과 아제르바이잔한테도 패배했습니다. 직전 세 경기는 삼 연속 무승부를 기록했고요. 어, 룩셈부르크도 직전 두 경기에서는 무승부를 거뒀지만 네이션스 리그에서 의외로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죠. 어, 터키 원정에서도 삼 대 삼으로 비겼습니다. 어, 비교 전력상으로는 슬로바키아가 좀 앞서지만 지난 전적에서의 경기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뭐 크게 앞선다고 보긴 어렵고, 두 팀 특이사항을 발견 못할 만큼 대자, 뭐 대등한 경기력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두 팀 최근 무승부가 많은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뭐 중복폴더 쓰지 않고 홈팀 슬로바키아의 무승부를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요거 정배 보시는 분들은, 어, 무난하게 슬로바키아 승 가져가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육 번 경기 보스니아 대 아이슬란드. 홈팀 보스니아 피파 랭킹 오십칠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기록하고 있고요. 어, 원정팀 아이슬란드 피파 랭킹 육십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이 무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흐름이 좋았던 보스니아입니다. 어, 에딘 제코가 이끄는 공격진은, 어, 네이션스 리그에서 네 경기 골을 기록한 만큼, 어, 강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네이션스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루마니아한테 사 대 일로 대패하면서 기가 한풀 꺾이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아이슬란드는 지금 일곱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두 팀 누가 뛰어나다고 말하지 못할 만큼 뭐 비슷한 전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피파 랭킹도 뭐 차이가 크게 없고요. 근데 홈에서 사 연승하고 있는 보스니아의 뭐 홈 경기고, 에딘 제코가 이끄는 공격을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아이슬란드가 또 원정에서 실점 없이 막기엔 어려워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번 경기는 홈팀 보스니아의 승을 가져갈 거고요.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무 같이 가져가셔도 좋아 보입니다.
칠 번 경기 불가리아 대 몬테네그로, 홈팀 불가리아, 피파 랭킹 칠십일 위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몬테네그로 피파 랭킹 육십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어, 다섯 경기 전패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에 흐름이 좋은 불가리아입니다. 그 약팀을 상대했다고 보여지기도 하지만 직전 다섯 경기에서 여덟 골 이 실점하는 만큼 골 감각도 좋아 보이고 수비진도 탄탄해 보입니다. 어, 몬테네그로는 직전 원정 다섯 경기에서 한 번의 승리가 없, 없는 만큼 원정에서는 뭐 처참한 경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반등을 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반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불가리아가 뭐 최근 흐름이 좋았지만 전력상 뭐 한 수 아래로 평가받는 팀들과 경기했다고 볼 수 있죠. 어, 몬테네그로가 전력상 또 앞서 보이기도 하고요. 그 수비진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사비치 선수 중심을 잡아줄 걸로 보이고, 공격진에서는 올 시즌에 조금 부진하지만 그래도 할 때는 해주는 요베티치 선수, 어, 그 선수가 이끌고 있죠. 그리고 네이션스에서 해트트릭까지 기록했던 무고사 선수, 어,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무고사 선수의 팬이기도 하고 올 시즌 비셀고베에서 힘든 시간 보내고 있는데 인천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있다고, 어, 뭐 그렇게 말은 나오고 있고, 이번 유로를 통해서 반등하는 경기력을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기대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홈팀 불가리아의 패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팔 번 경기 프랑스 대 네덜란드, 홈팀 프랑스 피파 랭킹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어, 다섯 경기 전승 기록하고 있고요. 어, 원정팀 네덜란드 피파 랭킹 육 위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명불허전 프랑스죠. 수비진, 미들진, 공격진 누구 하나 빠지는 선수가 없는 탄탄한 스쿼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근데 벤제마 선수와 바란 선수 대표팀에서 은퇴한 부분은 조금 아쉽다고 생각은 듭니다. 어, 네, 네덜란드도 막강합니다. 직전 스무 경기에서 단 한 번의 패배가 없습니다. 특히 원정에서도 지금 아홉 경기째 패배가 없죠. 어, 이번 경기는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 어, 그렇게 보여지고, 카타르 월드컵에서 준우승을 거둔 프랑스가 이번 유로에서 서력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하지만 네덜란드도 최근 패배가 없고 탄탄한 스쿼드를 자랑하는 만큼 프랑스에 버금가는 강한 경기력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는 승무패 쓰리픽 좋아 보이는 경기고요. 어, 하지만 저는 대등한 경기에서는 역배를 가는 픽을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프랑스가 정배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프랑스의 패 가져가겠습니다. 어, 아마 보험 드는 픽에서는 프랑스의 승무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은 드네요.
구 번 경기 지브롤터 대 그리스. 어, 이번 경기는 포르투갈 중립구장에서 경기하기 때문에 뭐 홈 원정 구분은 하지 않겠습니다. 지브롤터는 피파 랭킹 이백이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는 피파 랭킹 오십일 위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피파 랭킹으로 봐도 전력으로 봐도 모든 게 그리스가 앞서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브롤터가 최근 국가 친선전에서 이 승을 기록하기는 했지만 뭐 약팀들과의 경기를 통해서 거둔 승리이기도 하고 그 전에 세 경기에서는 열한 실점을 할 만큼, 어, 수비 조직력이 좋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스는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는 못했지만 뭐 그래서 분위기가 좀 침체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 뭐 매, 하지만 또 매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는 만큼 원정에서의 뭐 경기지만 수비 조직력이 좋지 않은 지브롤터한테는 뭐 가볍게 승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는 이변 없이 홈팀 지브롤터의 패를, 어, 가져갈 건데, 근데 이런 경기에서 물을 같이 가져가야 독식에 가까워집니다. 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물을 같이 챙겨가셔도 좋아 보입니다. 십 번 경기 체코 대 폴란드. 홈팀 체코 피파 랭킹 삼십팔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폴란드 피파 랭킹 이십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체코입니다. 친선전에서 페루 제도를 뭐 오 대 영으로 대파하긴 했지만 전력으로는 오 대 영보다는 더 큰 스코어 차이가 났어야 됐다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직전 경기에서는 터키한테 이 대 일로 패했고 스위스, 스페인, 포르투갈한테 모두 패했습니다. 음, 폴란드는 최근 두 경기에서 연패했죠. 프랑스, 아르헨티나한테 무기력하게 패배를 했습니다. 어, 반가운 점은 최근 주포 레반도프스키가 부상 복귀를 해서 경기를 치르고 있다는 점이죠. 어, 근데 레반도프스키는 국대만 오면 제 실력을 발휘 못하고 있습니다. 어, 뭐 그렇다고 레반도프스키 외에 폴란드에서 골을 기록할 만한 선수가 있는 것도 아니죠. 어, 이번 경기는 두 팀 전력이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무승부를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체코의 무 가져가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 몰도바 대 페루제도. 홈팀 몰도바 피파 랭킹 백칠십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페루제도 피파 랭킹 백이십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죠.
어, 두 팀이 비교하기 어려울 만큼 비슷한 전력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이점도 찾기 어렵고요. 국가 친선전에서 몰도바는 루마니아한테 영 대 오로 패배했고 페로제도는 체코한테 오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전력상으로는 페로제도가 살짝 앞서는 느낌도 있지만 홈 이점은 몰도바가 가지고 있죠. 이런 경기도 승무패 쓰리픽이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어, 저는 두 팀 누가 이길지 가늠하기가 좀 힘들고 전력상 두 팀이 약팀이긴 하지만 매경기 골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보다는 승부가 날 것으로, 승부가 날 것으로 예상해서 홈팀 몰도바의 승패 두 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 스웨덴 대 벨기에. 홈팀 스웨덴 피파 랭킹 이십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벨기에 피파 랭킹 사 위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흐름이 좋은 스웨덴입니다. 직전 네 경기에서 경기당 두 골씩 기록하면서 연승을 하고 있죠. 어, 수비엔 린델로프, 미들엔 크루세프스키, 공격진엔, 어, 즐라탄, 뭐 스쿼드에서 모두 이름값하는 선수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뭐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최근에 국가 친선전에서는 뭐 언제 그랬냐는 듯 연승 행진 중에 있습니다. 어, 벨기에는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국가 친선전에서 이집트한테 홈에서 패배했고 월드컵에서는 아예 개박살 났습니다. 뭐 스쿼드만 봤을 때는 우승 후보인데 루카쿠 선수의 부진 때문인지는 뭔지 뭐 이름값을 전혀 못하고 있죠. 최근에 흐름이 좋은 스웨덴의 승을 가져가고 싶으나 근데 그러기에는 벨기에의 스쿼드가 너무 좋습니다. 벨기에가 뭐 경기력이 돌아왔다면 확실하게 승리를 할 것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스웨덴을 상대로 패배하는 그림은, 어, 그려지지 않습니다. 홈팀 스웨덴의 무패로 두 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 오스트리아 대 아제르바이잔. 홈팀 오스트리아 피파 랭킹 삼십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아제르바이잔 피파 랭킹 백이십일 위 위치해 있고요. 모든 경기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오스트리아의 흐름이 좋습니다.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연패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최근 국가 친선전에서는 이 연승 중이고, 어, 직전 경기에서 이탈리아한테까지, 어, 이 대 영으로 승리했죠. 예전과 다르게 좀 스쿼드도 화려해졌고 특히 수비 조직력이 좀 좋아 보입니다.
어, 하지만 아제르바이잔의 경기력이 요즘 심상치 않죠. 최근 홈 원정 다섯 경기에서 오 연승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몰도바, 북마케도니아, 카자흐스탄 같은 약팀이긴 해도 보통 저는 아제르바이잔보다는 강팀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 원정에서도 뭐 삼 연승 이어가고 있고요. 어, 이번 경기는 오스트리아가 정배를 받을 걸로 예상, 예상이 되고, 뭐 전력, 스쿼드 모든 게 오스트리아가 뭐 앞선다고 생각이 들지만, 어, 이번 경기도 살짝 꺾어서 홈팀 오스트리아의 승패 두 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열네 번째 경기, 세르비아 대 리투아니아. 홈팀 세르비아 피파 랭킹 이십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홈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기록 중입니다. 원정팀 리투아니아 피파 랭킹 백사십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포함해서 최근 원정 다섯 경기에서, 어, 다섯 경기 전패하고 있습니다. 어, 이 경, 이번 경기는 뭐 피파 랭킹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세르비아가 압도적입니다. 뭐 리투아니아는 홈 원정 포함해서 지금 아홉 경기째 승리가 없는 만큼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뭐 경기력을 논하기 좀 민망한 게 원래 전력상 좀 최악팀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이리저리 찾아봐도 리투아니아가 승리하는 이변은 찾아보기가 좀 힘듭니다. 근데 이런 경기를 꺾어줘야 확실히 독식을 먹지만 이번 경기에서 중복 폴더를 쓰기는 좀 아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변 없이 홈팀 세르비아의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승무패 십팔 회차 열네 경기 알아봤습니다. 뭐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이 찍지는 마시고 제가 분석한 거랑 이제 형님들이 분석하신 거 직접 비교하시면서 여러 개 바꿔가면서 좋은 조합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좀 눌러주시고요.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